네, 윤소하입니다. 여기 앉았던 내로나 하는 재벌들은 노동자들의 피와 땀으로 살찌운 부를 권력자들에게는 수백억씩 갖다 바치면서 그날 당일 청문회 현대차 그룹의 회장의 앞에서 생존권 좀 지켜달라고 하는 노동자들을 폭력으로 짓밟는, 그리고 청문회 끝나면 끝이다. 이런 사고로 살아가는 정경유착, 재벌 중심의 경제 구조를 뜯어고치지 않고서는 이러한 것은 계속될 것이다. 그리고 남궁건 교수님, 제가 오늘 증인으로서 무엇을 따지고자 한 거 아닙니다. 교수님이십니다. 학문을 전공하고 그것을 풀어내려고 하는 전국에 6만 5천 명의 비정규직 교수가 있고 시간 강사들이 있어요. 그들이 과연 이번에 이화여대 교수님들의 그 행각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가졌을까? 깊이 한번 되돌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조윤선 증인, 저는 그렇습니다. 권력의 한 중심에 한 세월은 있을 수 있으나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말의 양심을 갖는 공직자로서의 기본적인 소양을 믿고 싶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역시 초선 국회의원으로서 30년간 현장에서만 살아온 사람으로서 아, 이것이 대한민국의 모습이구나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배우게 해준 당사자입니다. 그 점을 철저하게 새기겠습니다. 2014년 4월 16일 대한민국에게 새로운 사회를 요구하고 있었는지 모릅니다. 대통령은 나라와 국민을 버렸지만 다시 국민은 세계의 역사상 유례없는 촛불로서 이 나라를 다시 세워냈습니다. 끝이 아닙니다. 이제 저는 새로운 출발입니다. 저 깊은 물속에 잠겨있는 세월호를 온전히 인양하고 미수습자를 수습하고 진상을 규명하고 책임자를 처벌함, 이 첫 출발에 대한민국의 미래 여부가 가늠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번 국정조사가 그 출발점이 돼서 새롭고 정의로운 나라를 만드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